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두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리고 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같은 본문을 오늘 3일째 우리가 묵상을 합니다. 그만큼 오늘 본문이 중요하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좀 정리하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셨어요. 하늘문이 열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음성이 들려왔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아니고 우리도 하나님이 사랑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셔서 성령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 인도를 받으셔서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가셔서 금식하시며 기도하시며 공생애를 준비하셨어요. 그때 마귀 와서 예수님을 시험했고 성령 충만하신 예수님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택하시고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공생애 사역 많은 일들을 하셨지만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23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3절 중요합니다. 어제도 읽었지만 오늘도 우리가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세 가지 하셨는데 첫날 우리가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두 번째 천국 복음을 전하셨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약한 것과 병든 것을 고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체의 질병보다 더 무서운 것은 마음의 질병을 가지고 있고, 마음의 질병보다 더 무서운 것은 영혼의 질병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육체의 질병이나 마음의 질병이나 영혼의 질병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질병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가 이제 걸리게 되고 육체의 질병이 우리가 찾아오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육체를 잘 관리하지 못하고 무절제하게 썼을 때 육체의 질병이 걸릴 수가 이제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나쁜 환경에 노출되어 있을 때 병원균이 바이러스 이런 거 침투해서 육신의 질병이 걸릴 수도 있고요. 또 성경에 보면 죄의 결과로도, 그래서 내 죄가 사함받았니라 예수님 선포하실 때 육신의 질병에서 치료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 귀신이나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질병에 걸릴 수도 있고, 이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도 질병이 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육체적인 질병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음의 질병, 또 영혼의 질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질병이나 영혼의 질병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인간의 죄 때문이고 타락의 결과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마지막 날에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흙만이 아니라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것만 아니라 그 코에 생기를, 루아흐 생기를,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생명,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인간은 흙에 불과한 존재인 것입니다. 땅에 불과한 것이라는 거죠. 영혼의 병은 반드시 육체에 영향을 주게 되어 있고 마음의 병은 반드시 육체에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죽음의로의 존재요 멸망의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죄값을 청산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피로 세례받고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면 사망 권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망 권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되면 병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사야서 53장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런가 하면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십자가에 달리셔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이시고 예수님은 빛이시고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 앞에서 모든 질병과 모든 어두운 곳과 모든 악한 것과 약한 것들이 떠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각색 병에 걸린 자와 귀신 들린 자, 간질환의 중풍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은 치료라고 하는 말도 내포되어 있다는, 다시 구원이, 예수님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치료라고 하는 말도 내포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죄가 사해졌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질병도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도 믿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고통도 제해 주시며 귀신도 쫓아주신다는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시간 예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안에 있는 억압된 모든 심령들, 귀신들, 질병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질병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지고 육체의 질병도 마음의 질병도 영혼의 질병도 치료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상한 심령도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실 수 있어요. 예수님은 그런 분이시. 말씀도 받아야 되지만 주님 주시는 치유의 기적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어야 될 것이라. 마음의 어려움이 있으세요? 영혼의 번민과 갈등이 있으세요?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으십니까? 오늘 아침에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마음속에 깊이 새기셔서 치료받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질병도 있으세요? 주님 원하시면 치료하시는 거예요. 치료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도 아멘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알아서 하세요. 뭐 치료받든지 말든지 여러분 알아서 하시면 되니까. 할렐루야. 치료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구원 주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우리 치료를 위해서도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병을 고쳤다는 이 치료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들을 알 수가 있어요. 첫째, 질병을 고치신 예수님은요, 인간 이상의 존재라는 거예요. 그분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감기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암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시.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사람에게는 불가능이 있지만 하나님에게는 절대로 불가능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면 어떤 기적도 일으킬 수 있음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될 것이라는. 두 번째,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이시라. 예수님은 병든 자, 약한 자 불쌍히 여기셔서 갈릴리 지역을 두루 다니시면서 다 치료해 주셨다. 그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바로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35장, 61장, 53장 이런 곳에 보면 치유의 사역이 예고되어 있잖아요. 네 번째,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천국의 실제를 우리가 보게 되는, 왜냐하면 예수님 바로 천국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 땅은 죄가 있고 타락이 있는 세상이라 질병, 아픔, 고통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이별도 없고 상처도 없고 무거운 짐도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 치유의 사역을 통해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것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약한 것과 병든 것을 고쳐 주셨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3대 사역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3대 사역을 보고요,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어요. 병고침을 받고 배부름을 얻었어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았겠습니까? 아니라네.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사역이 소문이 났어요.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것과 약한 것을 고치신다. 소문이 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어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님께 몰려왔을까요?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이 좋아서만 몰려왔을까요? 병 고치러 왔을까요? 왜 몰려왔겠습니까? 오늘날 이제 우리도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합니다. 왜 신앙생활하고 왜 교회 오는가? 잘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오는 동기를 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오는가? 예수님 당시에도요, 허다한 사람들이, 허다한 무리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의 현장을 보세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몇 명을 먹였어요? 5,000명을. 그 얼마나 남았어요? 12광주리. 그 개수에는 남자들만, 장년 남자들, 칼을 들고 전쟁터에 나가 싸울 수 있는 장년 남자들의 수여만 들어가는 거예요. 어린아이들, 여자들은 제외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 장년만 5,000명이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 10,000명 이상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와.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관심이 무엇이었을까? 왜 그렇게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 주변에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천국 복음보다는 기적이나 병고침을 보고 예수님 주변에 많이 와 있었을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병고침의 능력과 치료의 능력과 권능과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이라. 왜 가르치셨어요? 왜 천국 복음을 전하셨어요? 왜 병든 것과 약한 것을 고치셨어요? 구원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러기에 사람들은 기적만 보았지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보기를 주저했다는 거죠.
기적 따라가기를 원했지만 그 기적을 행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따라가기를 주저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어요. 남은 사람 12명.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 주변에 몇 사람이나 있었어요? 기적, 영광, 배고픔의 문제, 병고침의 문제, 이런 것들 위해서 왔지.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 예수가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믿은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에게는 기적이 있어요. 아멘. 예수님에게는 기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기도응답도 경험하고 불가능을 가능케 되게, 질병이 치료되고 여러분 삶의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는 이런 은혜 틀림없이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삶에 우리에게 기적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그러나 그 기적보다, 그러나 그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할. 우리 예수 믿으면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야 돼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원하시면 질병도 치료되고요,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 은혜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반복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길. 여러분, 예수 평생 믿으면서 이런 기적, 기도의 응답 한번 받아보지 못하고 질병 한번 치료 받아보지 못하고 이러면 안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능력의 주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응답 은혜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거 늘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경험해야 돼요. 그래 우리의 신앙생활이 풍성해지고 힘이 있고 기도가 깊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적이 뭐라고요? 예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 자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기적을 체험해야 되지만 기적이 없어도 괜찮아요. 우리가 능력을 체험해야 되지만 능력이 없어도 괜찮아요. 조금 더 말씀을 드릴까요? 질병이 치료되어서 죽을 수도 있어요. 병이 낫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다 병이 낫는 것도 아니죠. 병이 낫지 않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사실을, 그럴지라도 예수님만 계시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라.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누구만 눈에 보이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 우리 눈에 보이면 되는 거라. 아멘. 예수님만 우리 속에 계시면 되는 거라. 지금도 기억이 나요. 한두 번 말씀드렸죠. 서울에서 제가 목회하면서 부목사 30대 초반의 나이 뭘 알겠어요.
그때 이제 어느 분이 이제 신앙을 막 가졌어요. 근데 뭐 질병이 있으면서 교회 나오셨어요. 질병이 점점 점점 심해져가지고 교회 못 나오고 집에 투병하는데 심방을 갔어요. 그분이 한 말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목사님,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나 같은 사람도, 거친 숨을 몰아쉬면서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나 같은 사람도 천국 갈 수 있나요? 그때만 해도 확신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하신 예수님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 하나님이신 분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예수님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내 집이, 아버지의 집이 내 집인 것처럼 하나님 계시는 것이 천국인데 그 천국을 내가 소유로 얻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그럴지라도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분이 눈물을 주르르 흘리시네. 목사님, 내가 이제 천국 갈 믿음 나에게 생겼습니다. 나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변치 않도록 기도했어요. 교회하고 그분 사는 집하고 걸어서 10분뿐이 안 돼요. 제가 기도하고 교회 돌아와서 한 10분, 20분 앉아 있었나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하고 그런 영접하고 30분 정도 됐는데 교회 전화가 왔어요. 세상을 떠나셨다고. 아, 참고로 예수 복음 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분이 그 순간에 암이 치료되지 않았잖아요. 병세가 깊어서 30분 후에 세상 떠났잖아요. 그분 누구 소유했어요? 예수님 소유했잖아요. 복음 가졌잖아요. 하나님의 나라 가셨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기적과 은혜, 기도응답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런 은혜들 많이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새벽기도회를 통해서 불가능이 가능케 되고 막힌 것이 열어지고 닫힌 것이 풀어지고 질병도 치료되고 이런 은혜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면 그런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거 우리가 경험하지 못해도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 소유하면 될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 소유하셨습니까? 예수님 붙드셨습니까? 예수님 마음속에 소유하셨느냐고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주님 원하시면 질병도 치료되고 불가능이 가능케 되고 닫힌 것이 열리는 축복도 일어나지만 그렇지 않아도 괜찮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금신상 앞에 절하라고 그러잖아요. 절하지 않겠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이것은 허상에 불과한 것인데.
절하지 않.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하나님 버리고 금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예수 붙들고 하나님 붙들고, 좀 물질적으로 조금 모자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 소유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이라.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예수님만 계시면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신앙의 인물들을 보세요. 예수님 하나님 소유하고 있으면 어디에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 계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세례 새벽기도를 통해서 기적도 경험하고 은혜도 경험하고 축복도 이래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 붙드는 믿음이 견고해지고 예수께 나아가는 믿음이 견고해지고, 그래서 다 그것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영적 성숙과 믿음의 진보라는. 위에 현수막을 부목사님이 하셨는데 보니까 딱 새벽 분위기 같아. 그죠? 어두컴컴한 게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렇게 그저께 경험했지만 이 세례 새벽에 내가 이 믿음이 분명해지고 하나님 꽉 붙들고 그럴 수 있다면 그것이 제일 큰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마음속에 오늘도 영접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 가르침을 받으시고 그분이 전하시는 천국 복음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치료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붙들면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것이라. 다시 정리합니다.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병든 것과 약한 것을 고치셨어요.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구원이 목적이라. 그분은 누구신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 붙들고 예수님 붙드셔서 우리의 삶 속에 이런 은혜 경험하시기를 바라고, 우리 이제 뭐 한 말씀만, 시간이 지나는데 한 말씀만 더 붙이면, 이게 3대 사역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이 세 가지 사역을 하셨어요. 이 사역을 하시다가 이 사역의 완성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셨어요. 성령을 보내서 무엇을 하셨다고요? 교회를 세우셨어요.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이 하셨던 이 3대 사역을 교회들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죠. 교회는 무엇 하는 곳인가? 이것 하는 거예요. 열심히 가르치고 배워야 되는. 됐다. 내가 직분도 이만큼이고 신앙의 연조 이만큼 됐으니까 안 배워도 된다. 잘못된 생각이에요. 배우고 가르치고 배우고 가르치고, 또 우리가 늘 전도하고 관심 갖고 전도하는 일에 관심 갖고, 교회가 이거 하나면 교회 아닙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치유사역이 계속 일어나야 돼. 마음이 치료되고 영혼이 치료되고 육신의 질병도 치료되고 상처받은 인생이 치료되고, 이런 것이 교회가 될 수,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해요. 세 가지 사역 교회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미안하지만 하나님의 교회 아니에요. 늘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이라.
여러분, 예수 모시고 그 예수로 인하여 기쁨과 행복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방송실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 말씀 끝나고 이렇게 송출하는 방송에 기도까지 넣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건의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까지 녹화 영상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환경을 보면 답답하고 속상하고 캄캄한 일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의 소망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희망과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께 있기에 오늘도 예수님 바라보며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바라보며 천국 바라봄으로 환한 빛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고 밝음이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와 행복과 기쁨과 찬양이 오늘도 저희들의 삶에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 받으시고 광야로 나가서 공생애를 준비하면서 금식하시며 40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마귀의 시험도 이겨내시고 제자들을 택하시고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 병든 약한 것을 고치셨는데 우리가 3일 동안 예수님의 3대 사역에 관해서 하루하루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교회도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 배우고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 가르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궁극적인 목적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영혼 구원 얻게 하시게 하는 것인데 우리의 주변에 예수 믿지 못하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 많이 있고 또 우리만이 아니라 세계 열방에 하나님 알지 못하고 예수님 알지 못해서 지옥으로 멸망으로 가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우리 교회가 가까운 곳에 먼 교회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 열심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와 우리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는 영혼들이 늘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치료 사역을 하셨는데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은 육체도 약하고 마음도 영혼도 약합니다. 마음과 육체와 영혼의 질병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 치료하셨는데 우리 예수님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도 주님 주시는 치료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병든 자 치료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병든 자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영혼의 병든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가 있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이것보다는 주님 앞에 집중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저희와 저희 교회가 되게 도와주셔서 세상과 나는 관계없고 사랑의 주만 보이게 하셔서 주님으로 인하여 행복해하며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면서 이러한 기적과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분명히 다가오고 예수님이 크게 다가오고 예수님 아는 깊이와 넓이가 깊어져 가게 하셔서 영혼도 믿음도 자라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 월요일부터 세일의 새벽기도 21일 작정에 저희 교회가 기도하려고 합니다. 자원하는 심령들 많이 많이 생겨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성전에 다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성전에 모여서 가정에서 가족들끼리 함께 모여 새벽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질병도 치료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의 진로도 열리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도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걱정과 염려가 물러가는 하나님의 은총도 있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예수님이 분명히 다가오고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 깊이와 넓이가 더해갈 수 있는, 그래서 믿음이 진보하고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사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깊은 사랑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씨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환경도 인도하셔서 집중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새기며 찬양하는 그런 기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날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